사랑을 노래하다 시리즈 네 번째 시간, 어, 반응하는 사랑, 사랑에 반응하라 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전하겠습니다. 반응하는 사랑, 사랑에 반응하라. 어, 사랑이라는 것은 반응하는 것이다 라고 저는 그렇게 확신합니다. 이 사랑의 반응이 없다라면 그들이 하고 있는 사랑이 진실된 사랑인지, 내가 지금 사랑을 받고 있는지, 또 정말로 참으로 사랑하여 사랑을 주고 있는지에 대한 어떤 그러한 것들을 확신하지 못하게 된다라고 여깁니다. 부부 생활도 마찬가지죠. 부부 생활에 고비가 오는 것은 서로 간에 사랑의 확신이 떨어지기 때문이다라고 느낍니다. 그것은 사랑이라는 것은 항상 반응해야 하는 것인데, 반응하지 못하고 그저 그러한 사랑이 정말로 나를 향한 사랑인지 진실된 사랑인지가 내 안에 의심이 되어지고 퀘스천으로 남게 될 때 이 사랑이라고 하는 그 자리가 식어지게 되는 것을 설명하는 것입니다. 저는 저와 여러분 우리들의 사랑이 하나님 앞에서 또 우리 모든 이들이 함께하는 그 관계 속에서 그 사랑이 반응하는 사랑으로 전달되어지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어떻게 가지고 우리가 살아가야 하는가? 그것은 날마다 주님이 부어주시는 그 사랑의 자리에서 우리가 반응하며 살아가는 것이에요. 오늘 우리가 묵상한 아가서 육 장 십삼 절 후반절에서 팔 장 사 절까지의 말씀은 그러한 반응하는 사랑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첫 번째는 신랑의 반응을 통해서 신랑이 반응하는 그 반응을 살펴볼 것이고요. 두 번째는 신부가 반응하는 그 신부의 반응의 모습을 통해서 반응하는 사랑, 하나님의 사랑에 반응해야 하는 우리들의 삶을 함께 조명해 보려 합니다. 오늘 이 시간 저와 여러분들이 주님이 주신 귀한 말씀의 은혜 안에서 과연 오늘 나의 사랑은 내가 하고 있는 이 하나님과의 사랑, 내가 함께하는 관계 속에 나누는 사랑은 어떠한 사랑인지를 다시 한번 점검해보는 아름답고 복된 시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말씀을 들여다보면 오늘 말씀은요, 이 신부는 이 사랑의 확인을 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자기 자신도 모르는 사이에 다시 조심스레 그 신랑의 그 수레 위로 올라타는 그러한 장면에 이어진 이야기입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 속에서는 어제 말씀 육 장 십삼 절 후반부에, 아, 전반부에 이러한 말씀으로 이어졌는데요.
어, 예루살렘 여인들이 이 술람미 여인을 향하여 외치는 장면이 나옵니다. 돌아오고 돌아오라, 술람미 여자야, 돌아오고 돌아오라, 우리가 너를 보게 하리라. 아멘. 예루살렘 성읍에서 살아가던 여인들의 그 사람들의 외침이 네 번 반복되는데 이 술람미 여자를 향하여서 내가 너를 다시 보고 싶으니 돌아오라라고 어, 외치고 있습니다. 그녀를 다시 보고 싶은 거고요. 그 아름다움이 그리웠던 겁니다. 그런데 그런 것을 통해서 또 한 가지 오늘 말씀에서 이어지는 것이 십삼 절 후반부에 너희가 어찌하여 마하나임에서 춤추는 것을 보는 것처럼 술람미 여자를 보려느냐라는 구절이 이어지죠. 그러니까 이 구절이 십삼 절 이 후반부와 연결될 때 어떤 결론을 이르게 하냐면, 예루살렘 여인들이 이 술람미 여인을 보고 싶어 했던 거는 아마 그녀가 이 마하나임에서 춤추는 듯한 그녀의 어떤 춤을 보고 싶었다라는 거예요. 춤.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반응하는 이 남자의 거절이라고 나와 있는 이 솔로몬의 반응은 뭐라고 이야기하냐면, 천사가 추는, 춤을 추는 것을 보려듯이 어째서 너희가 술람 여자를 보려느냐라며 그것들을 거절하는 반응이 나옵니다. 왜 내 아내를 너희가 찾니? 라고 그들이 그 춤을 보고자 하는 것들을 거절하고 물러내게 하죠. 여기서 우리가 한 가지 주목해 보아야 하는 것은요, 그녀가 추고 있는 이 춤에 관한 것입니다. 그런데 오늘 십삼 절 후반부의 구절에서는 마하나임에서 춤추는 것이다 라고 표현되어져 있는 것을 통해 그녀가 추는 춤이 무엇인지를 생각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냥 다른 이들에게 보여주, 보여주기 형식의 어떤 육체적인 표현의 어떤 댄스, 이런 춤일 수도 있지만 실질적으로 영적으로 이것을 들여다보면 이 마하나임이라는 곳은 어, 두 군대, 그 다음에 두 무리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는데요. 이것은 창세기 삼십이 장에 이 야곱이 형 에서로부터 도피해서 이 밧단 아람을 에서 하, 밧단 아람의 하란에서부터 가나안으로 그 나아가던 때에 그때 만났던 어떤 천사의 무리에 대한 설명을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 마하나임이라는 곳은 어떠한 것이냐면 이 다윗 또한 압살롬, 자신의 아들 압살롬을 피해 도망하여서 갔던 것이 바로 어, 이곳이에요. 이 마하나임. 그렇게 결국에 이 지명 마하나임의 춤이라고 표현된 마하나임이 의미하는 것은 어떤 그녀가 육체적으로 표현하고자 하는 이런 어떤 어, 댄스를 추는 그러한 모습보다는 어, 그들의 삶 가운데 영적인 승리와 기쁨이 되고 안식이 되었던 그러한 장소로서의 마하나임의 그 춤으로, 그 기쁨의 춤으로 우리가 이해하는 것이 더 바르다라는 것이죠.
결국에 오늘 이 마하나임에서 아름다운 춤을 추는 그 춤을 우리는 말씀을 통해 솔로몬 그만 바라, 그가 바라보고 있음을 우리가 직시할 수 있고요. 솔로몬은 그동안의 아내와의 여러 가지 어떤 어, 결혼 생활의 어려움을 겪었던 그러한 것들이 잘 극복되어지고 다시 사랑이 확신되어진 이 술람미의 그 춤을, 기쁨의 춤을, 경건하고 기쁨의 춤을 승리의 축배로서 바라보고 있음을 우리가 이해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그 말씀에 이어서 칠 장 일 절부터 시작해서 칠 장 구 절까지 이 신랑이 신부를 찬양하는 이 찬양이 나온다라는 거예요. 여기서 여, 여기서 우리가 결국에 우리가 알 수 있는 한 가지는요, 이 솔로몬 왕이 보이는 이 남자, 이 남자의 반응은 바로 신부를 찬양함으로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사랑을 표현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녀를 표현합니까? 우리가 칠 장 일 절부터 어, 말씀을 살펴보면 구 절에 이르기까지 그 여인의, 술람미 여인의 발부터 어, 위로 올라가면서 발, 넉접다리, 배꼽, 허리, 그 다음에 가슴, 목, 눈, 머리, 머리털 이렇게 위로 쭉 올라가면서 그녀의 머리부터 발끝까지 모든 것들을 묘사하며 설명하면서 그녀를 찬양하고 있습니다. 뭐 우리가 조금 읽을 때 약간 낯뜨거운 구절 같은 단어들도 나오지만 실질적으로 이 칠 장 일 절부터 나오는 이 육 절까지 나오는 이 내용들 보면 그냥 간단해요. 육 절이 그 핵심인데, 사랑아 내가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 어찌 그리 화창한지 즐겁게 하는구나. 이게 바로 하나님이 그의 사랑하는 신부들을 바라볼 때 바로 그들을 향한 마음이라는 거예요. 그게 뭐냐면 얼마나 내가 아름다운지 내 발부터 넉접다리, 배꼽, 허리, 가슴, 목, 눈, 뭐 코, 머리, 머리털 모든 것들이 하나도 빠짐없이 나에게는 너무나도 사랑스럽다라는 그 감탄을 하고 있는 겁니다. 이 감탄을 통해서 신부를 높이어 찬양하고 또 다른 각도에서 보는 듯이 칠 절부터 구 절까지, 그러니까 약간 드라마나 영화로 따지면 카메라의 어, 그 카메라 넘버가 바뀌는 거죠. 일 번 카메라로 촬영하다가 이제 사이드 각도에서 다시 이, 이 장면을 묘사하는 것 같이 그녀의 키와 또 가슴과 또 이런 것들을 어, 입술과 입과 이런 것들을 묘사하며 다시 한번 자신이 안고 있는 그 사랑하는 아내를 내가 간절히 원한다. 내가 내 아내를 여전히 사랑하고 내 아내를 정말로 아름답고 가장 최고의 축복으로 여긴다라는 그러한 찬양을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중요하게 여기는 것은요, 바로 진정한 어떤 사랑의 갈등과 아픔을 지난 신랑이 아내와 더욱더 깊이 있는 사랑의 단계로 나아갔다는 거예요. 약간 적나라하게 묘사된 것 같은 그러한 어, 대담성이 담긴 그러한 찬양 같지만 그러한 묘사를 할 수 있는 것도 무엇입니까? 그들과의 관계가 더욱더 깊어졌다는 거예요. 부부 간의 사이가 더욱더 깊어졌다라는 거예요. 그만큼 내가 그녀를 더 잘 알고 내가 그녀와 더욱더 깊이 있는 그러한 위치에서 내가 그녀를 사랑한다라고 고백하는 이 신랑의 찬양을 우리는 듣고 있는 것입니다. 결국에 여러분, 오늘 신랑이 반응하는 것은요, 자신과의 관계가 더욱더 견고해지고 단단해진 그녀를 사랑하는 마음으로 그녀의 모든 것들 세밀하게 하나하나 다 적나라하게 아주 자세하게 자기 스스로가 오직 솔로몬 남자, 신랑된 남자만이 부를 수 있는 그러한 찬양으로 자신의 아내를 높이고 그렇게 축복하고 찬양하며 노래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만약에 우리가 이러한 남편들을 뒀다라면 아마 아내분들은 너무나도 행복할 거예요. 아, 내 남편이 정말로 나를 사랑하는구나. 나를 너무나도 깊이 있게, 나를 너무나도 아끼는구나 라고 사랑하는 그 사랑을 느낄 수가 있는 것입니다. 결국에 오늘 이 자리에서 그 사랑을 확인한 신랑된 솔로몬은 바로 오늘 이러한 찬양을 드리며 자신이 가지고 있는 그 사랑에 반응함으로 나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을 통하여서 당연히 신부된 신부의 마음이 흡족하여지고 신부도 다시 한번 뭔가 어, 지체되는 안도함에 빠졌던 그러한 자신의 삶의 자리가 더욱더 깊이 있는 부부관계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계기가 되게 된 것이죠. 여러분, 저는 저와 여러분들의 관계 속에서도 또 우리가 안고 있는 하나님과의 관계, 우리가 믿는 예수 그리스도의 관계 속에서도 우리가 사랑하는 그 하나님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전심으로 찬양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시기를 원합니다. 그분의 모든 것들 하나하나를 더욱더 사랑하고 깊이 있게 사랑하고 깊이 있는 관계 속에서 그분에 관한 그 애착과 그 사랑이 더욱더 깊어져서 우리가 표현하는 모든 것을 다해 그분을 노래하는 아름다운 노래가 저와 여러분들 우리 안에 넘쳐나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두 번째로 또 살펴보면 두 번째 반응은 이 신부의 반응의 이야기예요. 오늘 그 사랑 앞에서 이 신부는 어떻게 반응하는가? 오늘 이 말씀을 우리가 칠 장 십 절 이후에 살펴보려 합니다. 칠 장 십 절 이후에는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다. 그가 나를 사모하는구나. 아멘. 가장 핵심적인 거예요. 이 완벽한 소유됐음을 강조해주고 있는 술람미 여인의 고백입니다. 술람미 여인이 고백합니다. 나는 내 사랑하는 자에게 속하였다. 그가 나를 사모한다. 간단히 말해서 그가 나를 너무나도 사랑하게 나는 그의 것이다 라고 표현하는 것입니다.
어, 루즈해졌던 사랑의 자리가 다시 견고히 들어섰음을 우리는 이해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녀가 십일 절에 내 사랑하는 자야, 우리가 함께 들로 가서 동네에서 유숙하자. 우리 십이 절 우리가 일찍이 일어나 포도원으로 가서 포도움이 돋았는지 꽃술이 퍼졌는지 석류꽃이 피었는지 보자. 거기서 내가 내 사랑을 네게 주리라. 아멘. 이 구절에서 굉장히 한 가지 주목해 볼 수 있는, 어, 핵심이 있는데, 그것은 서로 사랑하면 열매가 맺힌다라는 것이에요. 보세요. 포도원으로 가자. 석류꽃이 피었는지 포도송이가 폈는지 어떤 그런 것을 열매를 확인하기 위해서 포도원으로 나아가자, 함께 나아가자, 들로 나아가자라고 요청하고 있어요. 여러분, 사랑의 가장 중요한 것은 사랑엔 열매가 있어야 합니다. 만약에 그 사랑의 열매가 없다라면 그 사랑은 거짓인 거예요. 여러분, 사랑은 언제나 열매를 만듭니다. 부부가 결혼해서 사랑, 사랑하면 어떤 열매가 있습니까? 자녀라는 열매가 생기죠. 자녀라는 그러한 열매들이 열리게 되어 있고, 또 그 자녀들로 말미암아 더욱더 그 가정의 사랑이 깊어만 가게 되어져 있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술람미의 마음속에서도 자기가 누구에게 속해 있는지, 내가 받는 사랑으로 내가 당신의 것이요라고 고백한 그 자리에, 주와 그렇게 하나됨이 강조된 그 자리에 그동안 여, 여인이 가졌었던 그 두려움과 그 어떤 갈증과 같은 그런 문제들이 해소된 그 자리에서, 남편의 사랑이 확인된 그 자리에서 그녀가 외치는 것은 바로 우리에게 열매가 필요하다, 우리의 열매를 확인하자라는 그 자리로 나아가는 것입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저와 여러분, 우리들, 우리들이 사랑하는 주님, 우리가 사랑하는 그 하나님과 저희와의 관계 속에 우리는 과연 어떠한 열매를 맺고 있는지를 생각해보고 묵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과 깊이 있는 관계 속에서 깊어만 가는 사랑 속에서 우리도 열매가 반드시 필요한데 과연 우리는 어떠한 열매를 맺으며 살아가는가? 십삼 절은 이렇게 표현하죠. 합환채가 향기를 뿜어내고 우리 문 앞에는 여러 가지 귀한 열매가 새 것, 묵은 것으로 마련되었구나. 내가 내 사랑하는 자를 위하여, 사랑하는 자 너를 위하여 쌓아둔 것이로다. 아멘. 합환채가 합환채의 향기를 뿜어내는 것 같이 그 사랑에는 묵은 사랑도 있다, 있고 또 새 사랑 같은 어떠한 새 것도 있는데, 그러한 것들이 그들 안에서 향기를 뿜어내며 아름다운 열매를 맺으며 퍼져나가는, 저는 그 향기가 우리들의 사랑의 자리에 넘쳐나기를 소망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할 때 예수 그리스도를 사랑하는 우리들에게 우리들은 그 사랑으로 하나님께 아름다운 열매를 드리고, 물론 그 묵은 사랑의 자리도 있는 자리, 하지만 그곳에서 아름다운 귀한 열매가 새 것으로 또 나는 그런 귀한 자리가 되어서 정말 하나님과 아름다운 교제의 사랑을 나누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예, 그런데 그러한 열매뿐일까요? 오늘 말씀에서 보면요, 그녀는요, 팔 장으로 넘어가면 바로 사랑하는 남편을 바로 어머니의 집으로라는 그 고향으로 이끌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고향으로 신랑을 초대하는 이 술람미를 바라볼 수가 있어요. 이 절입니다. 내가 너를 이끌어 내 어머니 집에 들이고 내게서 교훈을 받았으리라. 나는 향기로운 술 곧 석류즙으로 네게 마시게 하겠고. 삼 절 너는 왼팔로는 내 머리를 고이고 오른손으로는 나를 안으리라. 아멘. 이 말씀이 뭐냐면, 여러분, 고향이라는 것이 어떠한 곳입니까? 어떤 사랑하는 이와 어떤 화려한 도시, 어떤 번화된 곳에서 나가서 여행을 즐기고 이런 것이 아니라 어머니의 집으로 가는 거예요. 가장 내게 어, 나의 출생과 나의 모든 정서적인 기반이 되어져 있는 나에게 가장 소중한 고향과도 같은 그곳으로 오늘 솔로몬 그를 인도하고 그를 초대하며 나아갑니다. 사랑이 절정에 이뤘음을 알 수가 있어요. 사랑이 절정에 이뤘기 때문에 나의 가족들에게도 더욱더 그를 끌어갈 수 있고 나에게 내가 가장 편하게 여기는 그 장소로 그를 이끌어 함께 거할 수 있다라고 그녀는 느끼고 있습니다. 그만큼 오늘 이 고향으로 어머니 집으로 인도하는 그녀의 모습을 바라보며 지금 술람미 여인이 솔로몬을 향한 그 사랑이 더욱더 견고해지고 절정에 이르렀다라고 우리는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 사랑의 자리에서 마지막에 그녀가 사 절 말씀을 통해서 한 가지 다시 한번 주의 깊은 어떠한 어, 안내를 해주는데요. 그것이 바로 사 절인데요. 예루살렘 딸들아, 내가 너희에게 부탁한다. 내 사랑하는 자가 원하기 전에는 흔들지 말며 깨우지 말지니라. 아멘. 여기서 간단하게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은 절제가 필요하다는 거예요. 사랑의 절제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사랑의 절제. 예전에는 그냥 사랑에서 감정적으로 흔들리고 육체적으로 달려들었던 그러한 사랑의 모습이 있었다라면 지금 그녀가 변화된 모습으로 요구하는 성숙한 사랑은, 이 진정한 사랑에는 삶의 헌신과 희생이 담겨져 있는 기다림이 필요하다라는 것입니다. 물론 이 사 절 구 절은 예루살렘 여인들을 향해서 우리의 사랑을 내 님의 사랑과 하는 이 사랑을 방해하지 말아줘 라고, 흔들지 말고 깨우지 말아줘 라고 부탁하는 구절이지만, 이 구절에 담긴 그녀들에게 말하는 사랑의 진정한 메시지는 사랑에는 절제가 필요하다라는 것이에요. 감정적으로 요동해서 내가 필요해서 그것을 흔들고 내가 필요할 때 달려드는 그러한 사랑이 아니라, 사랑에는 언제나 이 시간, 시간이라는 시간과 성숙의 이 조화가 된 이 기다림의 절제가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사랑은 그렇게 무르익는 것입니다.
누구 한편에서 한쪽에서 무조건 사랑한다고 해서 그 사랑이 바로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다라는 것이에요. 사랑은 일방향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사랑은 언제나 쌍방향이라는 것이에요. 서로 사랑이라는 단어는 그렇게 완성된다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그녀가 자신의 이 신부로서 오늘 솔로몬의 그 사랑을 다시 한번 확인하고 그것에 반응하는 그녀의 이 모습에서는요, 그녀가 추구하는 그 사랑의 자리, 완벽한 사랑의 소유가 지금 나의 사랑이 내가 그에게 속하였다라는 하나됨의 진정한 고백을 통해서 드러나고 있고요. 그리고 그 사랑의 자리에 열매가 필요하다라는 열매가 있음에 대해서 강조해주고 있으면서 마지막으로 전달된 것이 바로 좀 전에 우리가 읽었던 그래도 그 사랑이 어떻게 완성되는가, 그 사랑에는 절제가 담겨져 있는, 절제가 묻어있는 어떤 시간과 성숙의 자리가 담겨져 있는 사랑의 자리가 되어야 한다라고 반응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우리들의 삶 속에서도 이러한 사랑이 필요합니다. 우리가 주님을 정말로 사랑한다라면 여러분, 주님을 향한 사랑은요, 일방향적인 나의 요구가 되어서는 안 됩니다. 그 사랑은 우리 안에 완전한 사랑으로 채워지기까지 내가 그에게 속하였다, 내가 그와 합하였다라는 믿음의 고백, 내가 가지고 있는 모든 두려움과 내가 안고 있는 그러한 어떤 두려움의 문제들이 해소되어지는 하나님의 사랑을 내가 확신하고 그것 안에 내가 주님과 하나됨으로 그와 함께 열매 맺으며 살겠다라는 그 성령의 열매를 맺는 인생이 내 안에 열려야 하고, 또한 그러한 것을 통해서 그 진지한 사랑을 통해서 내가 바로 절제하며 그 사랑에 나아가는 믿음의 기다림의 사랑, 성숙한 사랑을 누리겠다라는 그러한 믿음의 반응들이 저와 여러분들 안에 일어나기를 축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하고자 합니다. 하나님의 사람들은요, 이 세상에서 일어나는 수많은 일들 가운데서도 사랑으로 반응할 수 있는 믿음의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우리가 사랑하는 주님을 어떻게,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신 그 말씀 속에서 우리에게 어떻게 사랑해야 하는가? 요한일서 사 장 십일 절에 보면 사랑하는 자들아, 하나님이 이같이 우리를 사랑하셨은즉 우리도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마땅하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사랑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서로 사랑하는 것이 맞습니다. 그런데 그것에 대한 사랑의 방법이 어때야 할까요? 제가 예전에 읽었던 책 중에 그 케이티 데이비드라, 데이비스라는 어, 그 사, 어, 여인이 썼던 이 책이 있는데 제목이 엄마라고 불러도 돼요라는 에, 그러한 책이었습니다. 근데 이 책의 어떤 내용을 말하려는 것이 아니라 저는 이 저자에 대해서 이야기하려고 해요. 이 미국의 작가였던 이 여인이 이 책을 썼을 때 그녀는 유복한 집안에서 태어났고 넉넉한 형편에서 자랐습니다. 그런데 그녀가 이제 대학을, 고등학교를 졸업하고 어, 대학에 가기 전에 한 일 년 정도 우간다에 선교를 나가게 되었어요. 그리고 우간다에서 선교를 하고 그녀가 그 후에 자신의 인생의 삶을 어떻게 드렸냐면 우간다에서 고아들을 돌보고 아이들을 입양해서 사는 그러한 역할들을 하며 선교 사역을 하며 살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그녀의 그 책에 그녀가 그렇게 될 수 있었던 것에 대해서 그녀가 뭐라고 표현했냐면 이렇게 써놨더라고요. 예수님을 사랑하면서부터 나의 삶의 계획이, 나의 인생이 변하였다. 거대한 사랑이 내 안에 꿈틀거렸고 그 사랑이 지금 나를 새로운 삶으로 이끌게 되었다라고 표현하였습니다. 사랑에 반응하는 자. 저는 하나님의 사랑에 올바르게 반응하는 사람은 이러한 변화를 겪는다라고 확신합니다. 그 사랑 때문에, 하나님이 주시는 사랑 때문에 우리가 서로 사랑할 수 있는 것, 그것이 마땅하다라고 여기는 그 아름다운 인생, 저는 그것이 바로 우리 훼잇빌한인장로교회 성도님들의 사랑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어떠한 사랑으로 우리가 살아가길 원하십니까? 여러분, 술람미라는 이름은요, 그녀가 언제부터 이 술람미, 물론 우리가 읽은 아가서에서는 술람미라는 표현이 앞서서도 나왔지만 실질적으로 술람미라는 이 이름에 관한 이 사용이 되는 것은 우리가 어제 말씀에서 보았던 수레에 올라탄 그 순간부터 신랑이 그를 술람미로 표현하고 나와요. 신랑에게 술람미로 표현되어지는 것. 여러분, 히브리, 히브리어 이 단어 샬롬에서 온 단어예요. 평안이에요. 이게 샬로모라는 단어인데 샬롬에서 변형돼서 온 단어가 바로 술람미라는 단어인데, 생각해 보세요. 솔로몬 왕에게는 수많은 후궁이 있었고 수많은 왕비들이 있었어요. 그런데 이 술람미라는 히브리어 샬로모의 진정한 의미의 해석이 어떠냐면 진짜로 솔로몬이 사랑한 여인이라는 거예요. 솔로몬이 정말로 사랑한 그 한 사람 술람미라는 여인으로 일컬어지게 된 것은요, 어제 그녀가 그 수레 위로 올라탄 사랑에 다시 확신을 하고 그 절망과 갱년기와 같은 그런 것을 극복해내고 그것 가운데 그 사랑을 확인해서 다시 수레 위로 올라탔을 때 신랑은 그를 술람미라고 부르기 시작하였어요. 결국에 여러분, 오늘 우리들의 삶 속에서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의 사랑이 연약해서 우리가 넘어질 수 있고 좌절할 수 있고 사랑이 식어버릴 수도 있어요. 관계의 아픔과 위기를 맞이할 수 있는 사랑의 자리에 설 수도 있어요. 그러나 정말로 중요한 건 우리가 그 하나님의 사랑에 반응하여서 우리가 그분의 수레에 올라탄다라면 주님은 우리를 끝까지 술람미, 술람미, 너는 술람미, 너는 나의 술람미, 너는 내가 진짜로 사랑하는 여인, 신부라고 불러주실 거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사랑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그 사랑 안에서 우리가 주님이 우리를 이같이 사랑한 것처럼 우리도 서로 사랑하며 아름다운 교회 공동체, 우리 훼잇빌 한인 장로교회라는 믿음의 수레 위에 하나님과 함께 올라타셔서 아름다운 믿음의 인생을 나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 오늘 주신 말씀을 놓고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 우리의 사랑은 반응하는 사랑, 사랑에 반응하라, 그러한 사랑이 되길 원합니다. 사랑하는 신랑을 향해서 우리가 반응하고 또 우리 교우들 안에서도 성도 안에서도 서로가 서로를 그 사랑 안에서 반응하며 사랑을 표현하며 사랑의 아름다운 열매를 맺는 믿음의 삶으로 우리를 세워가도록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